안녕하세요, 레이먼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장조림을 만들었었는데 장조림 가지고 괜히 한마디 했다가 파스타 하게 됐습니다. 박수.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아침에 텐션은 나만 좋아. 자, 저희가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장조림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이 장조림이 먹어보자. 말해 뭐야, 아우자. 장조림을 먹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밥에다가 보통 비벼 드시죠. 우리 저번에 그렇게 먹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파스타를 해보겠습니다. 뭐 준비물이 많이 필요 없어요. 파스타. 장조림이면 끝인데, 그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조회수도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고추도 준비하고 마늘도 준비하고요. 치킨 스톡에다가 빵가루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버터. 이 정도면 뭐 사 먹는 게 낫죠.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물이 끓고 있죠? 아, 잘 끓는다. 근데 물을 많이 준비해 주셨네요. <laughs> 뭐 이렇게 많이 했어. 치킨 스톡을 하나 넣을게요. 근데 소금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많아. 불을 조금만 켜시고 토핑을 만들 건데 빵가루, 치즈를 올리기보단 이런 데는 예전에 삼겹살 파스타 할 때 위에다가 빵가루 뿌린 적이 있는데 꼭 치즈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장조림을 좀 맵게 할 거기 때문에 저는 매운 거 못 먹지만 고추, 청양고추 2개 정도를 썰어주세요. 여기다가 마늘도 한 2톨. 2톨 넣으면 혼나나? 더 넣어야 되나? 올리브오일을 진짜 조금만 넣고 고추하고 마늘을 볶아줄게요. 이거는 지금 수분을 날린다라는 생각으로 좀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이 굉장히 낮아야 되겠죠? 이런 게 킥이라고. 여기다 이제 앞으로 넣게 될 채소들을 썰어 놓습니다. 마늘, 그리고 꽈리고추. 초록색이 들어가야지 건강해 보여. 자, 이제 얼추 써는 건 다 끝났고. 쉽죠? 근데 쉬운데 왜 안 해 먹어봐? 이런 거는 어디 안 팔어.
이거 해먹겠다고
왜 죽 같은 거 시켜 먹으면 장조림 따라오잖아요. 그런 거 갖고 해 먹으라고. 먹어야지. 자, 이 정도로 익었을 때 빵가루를 넣고 살살 볶아주세요. 이래갖고 나중에 위에다 뿌려주면 되게 맛있다고. 이런 거 몰랐어요? 이태리 가면 빵가루 파스타 위에다 많이 뿌려줘요. 바삭바삭하게. 여기다가 후추. 끝났어요. 소금 조금 넣고. 여기다 이제 원하시면 나중에 잠깐 식은 다음에 파마산 같은 치즈 갈아서 같이 섞으면 맛있죠. 요리사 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자, 이제 면을 삶을 텐데 스파게티 준비해 주셨고요. 꼭 이렇게 묶어주시더라. 고맙게. 고맙고 귀찮아요. 자, 지금부터 7분 재주세요. 자, 지금 빵가루 색깔이 이제 변했죠? 이렇게 되면은 된 거예요. 하였던 빵가루가, 이거는 사실 이태리식 빵가루가 아니라 서양식이 아니라 팬코라 그래서 일본식이잖아요. 서양식은 조금 더 곱게 갈아놨죠. 자, 여기다가 이제 요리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넉넉하게 둘러주시고 마늘. 이제 불을 조금 올려주세요. 이렇게 좀 습기 안 들어가게. 어떤 거? 예? 이렇게 했고 집어넣습니다. 간 안 하셔도 돼요. 충분히 짜요.
예상 못하셨죠?
아, 알죠?
좀 놀라신 것 같아요.
응?
좀 놀라신 것 같아요.
아, 여기 튀어서 놀랐어요. 이게 왜 불이 나냐면 지금 물하고 기름이 들어있어서 이거는 그냥 맛이 없을 수기가 힘들어. 그냥 간장이잖아요. 이게 엄청나게 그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감칠맛이 간장에. 자, 이제 6분 30초가 지나고 약 7분 정도 이제 됐을 때 불을 올리시고요. 여기다가 버터를 넣습니다.
여기다 밥 넣으면 버터볶음밥 아니에요. 장조림 볶음밥. 자, 그리고 면을 넣는데, 아, 이거 언제 뽑고 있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만테까레. 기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버터를 넣은 거예요. 원래는 올리브오일 같은 게 집어넣으면은 만테까레가 되잖아요. 유화작용이라고 그래서 기름하고 물하고 섞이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약간 더 버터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첫 번째 면수 넣으시고 저어주시면 돼요. 이래갖고 2분 정도 볶아주시면 되는데, 여기다 그냥 가면 맛없으니까 매운 거, 그리고 간은 만약에 보신 다음에 안 맞는다 하면은 이 국물로 하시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고추를 한번 볶아서 안 넣은 이유가 여기서 지금 시원하게 빠지는 맛 때문에. 구우면 아무래도 음식이 고추가 약간 둔탁한 맛을 낸다고 그러나? 무거운 맛이 좀 생겨요. 향부터가 그냥. 보시면 이제 전분이 나오고 기름하고 물하고 섞여서 점점 끈적끈적하게 변하죠. 이걸 유화작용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다 하셔야 될 건 장조림 파스타가 완성됐습니다. 아, 제가 지금 이거 진짜 시간으로 따지면은 15분도 안 걸렸잖아요.
면 삶는 시간 정도.
면 삶는 시간에 다 할 수 있는, 설거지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파스타를 해봤습니다. 장조림 파스타 먹어볼게요. 이게 우리 승냥이들이 나중에 먹어야 되는데 저기서 계속 먹고 있어. 이 방송을 몰라. 여러분들을 교훈 삼아 저는 이 빵가루를 그냥 먹지 않아요. 목에 걸리거든. 살짝 비벼주면 되지.
장조림이랑 같이 먹어야죠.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옛날 생각나서. 안 짜요, 안 짜죠? 그렇게 맵지도 않죠. 요거 고추만 빼면 애기들 해주면 딱 좋아해요. 애들 밥 안 먹을 때 국수, 이거 우동사리 같은 데도 해주면 애들이 잘 먹을 것 같아요. 맛있네. 그리고 장조림. 맛있지 뭐. <clears throat> 옆에 물이 있어야 되겠네. 여러분들은 빵가루 너무 많이 뿌리지 마세요. 조금만 뿌리세요. 목 맥히네. 자, 오늘 제가 지난번에 만들어놨던 장조림 갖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일단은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재료도 그렇게 크게 안 들어요. 그냥 국수하고 장조림만 있으면 사실 할 수 있는 거니까 한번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